오늘은 속담에 대해서 공부하고자 합니다. 속담은 상징성, 관습성, 대중성을 바탕으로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서 정착된 표현으로 우리들에게 삶의 지혜를 전달해 줍니다. 미국의 속담과 유사한 우리나라 속담을 연관지어서 즐겁게 한번 공부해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A drop in the ocean.
바닷물 속의 한 방울의 물입니다. 구일모.
아홉 마리 소 가운데 뽑은 털 한 가닥.
A drop in the ocean.
엄청난 바닷물 속에 있는 한 방울의 물이야. 구일모.
아홉 마리 소 가운데 뽑은 털 한 가닥.
A drop in the ocean.
바닷물 속의 한 방울의 물입니다. 구일모.
아홉 마리 소 가운데 뽑은 털 한 가닥.
A drop in the ocean.
엄청난 바닷물 속에 있는 한 방울의 물이야. 구일모.
아홉 마리 소 가운데 뽑은 털 한 가닥.
A rolling stone gathers no moss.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습니다.
부지런한 물레방아는 얼음이 얼 시간도 없습니다.
A rolling stone gathers no moss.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아.
부지런한 물레방아는 얼음이 얼 시간도 없다고.
A rolling stone gathers no moss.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습니다.
부지런한 물레방아는 얼음이 얼 시간도 없습니다.
A rolling stone gathers no moss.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아.
부지런한 물레방아는 얼음이 얼 시간도 없다고.
April showers bring my flowers.
사월의 소나기가 저에게 꽃을 가져다 줍니다.
누구든지 고생 끝에 낙이 옵니다.
April showers bring my flowers.
사월의 소나기가 나에게 꽃을 가져다 주더라.
누구든지 고생 끝에 기쁜 일들이 생겨.
April showers bring my flowers.
사월의 소나기가 저에게 꽃을 가져다 줍니다.
누구든지 고생 끝에 낙이 옵니다.
April showers bring my flowers.
사월의 소나기가 나에게 꽃을 가져다 주더라.
누구든지 고생 끝에 기쁜 일들이 생겨.
A watched pot never boils.
냄비는 지켜보면 끓지 않습니다.
기다리는 버스는 오지를 않습니다.
A watched pot never boils.
냄비는 지켜보면 그땐 끓지 않아.
기다리는 버스는 오지를 않아.
A watched pot never boils.
냄비는 지켜보면 끓지 않습니다.
기다리는 버스는 오지를 않습니다.
A watched pot never boils.
냄비는 지켜보면 그땐 끓지 않아.
기다리는 버스는 오지를 않아.
Cut your coat according to your cloth.
당신이 가진 옷감에 맞춰 코트를 자르십시오.
분수에 맞게 사십시오.
Cut your coat according to your cloth.
너가 가진 옷감에 맞춰서 코트를 잘라봐.
분수에 맞게 돈을 써야 해.
Cut your coat according to your cloth.
당신이 가진 옷감에 맞춰 코트를 자르십시오.
분수에 맞게 사십시오.
Cut your coat according to your cloth.
너가 가진 옷감에 맞춰서 코트를 잘라봐.
분수에 맞게 돈을 써야 해.
It's a breeze.
산들바람이 붑니다.
아주 쉽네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It's a breeze.
산들바람이 불어온다.
아주 쉬워.
식은 죽 먹기야.
It's a breeze.
산들바람이 붑니다.
아주 쉽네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It's a breeze.
산들바람이 불어온다.
아주 쉬워.
식은 죽 먹기야.
The walls have ears.
벽이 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항상 말조심해야죠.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죠.
The walls have ears.
벽에도 귀가 있어.
항상 말 조심해야 한다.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들어.
The walls have ears.
벽이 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항상 말조심해야죠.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죠.
The walls have ears.
벽에도 귀가 있어.
항상 말 조심해야 한다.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들어.
Time heals old wounds.
시간이 오래된 상처를 치료합니다.
시간이 약이지요.
Time heals old wounds.
시간이 오래된 상처를 치료해줘.
시간이 약이야.
Time heals old wounds.
시간이 오래된 상처를 치료합니다.
시간이 약이지요.
Time heals old wounds.
시간이 오래된 상처를 치료해줘.
시간이 약이야.
He catches the wind with a net.
그 남자는 그물로 바람을 잡으려고 합니다.
하지도 못할 일을 하려고 합니다.
뜬구름을 잡으려고 하네요.
He catches the wind with a net.
그 남자는 그물로 바람을 잡으려고 하고 있어.
하지도 못할 일을 하려고 한다.
뜬구름을 잡으려고 하나보다.
He catches the wind with a net.
그 남자는 그물로 바람을 잡으려고 합니다.
하지도 못할 일을 하려고 합니다.
뜬구름을 잡으려고 하네요.
He catches the wind with a net.
그 남자는 그물로 바람을 잡으려고 하고 있어.
하지도 못할 일을 하려고 한다.
뜬구름을 잡으려고 하나보다.
One ill word asks another.
기분 나쁜 말들은 또 다른 기분 나쁜 말을 불러옵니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지요.
One ill word asks another.
기분 나쁜 말을 하면 상대방도 기분 나쁜 대답을 해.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고운 거야.
One ill word asks another.
기분 나쁜 말들은 또 다른 기분 나쁜 말을 불러옵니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지요.
One ill word asks another.
기분 나쁜 말을 하면 상대방도 기분 나쁜 대답을 해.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고운 거야.
Six of one, half a dozen of the other.
어떤 사람은 여섯 개이고 다른 사람은 한 다스의 절반입니다.
여섯 개와 열두 개의 절반이 같지요.
오십 보 백 보입니다.
Six of one, half a dozen of the other.
어떤 사람은 여섯 개, 다른 사람은 한 다스의 절반이야.
여섯 개와 열두 개의 절반은 같은 거야.
오십 보 백 보야.
Six of one, half a dozen of the other.
어떤 사람은 여섯 개이고 다른 사람은 한 다스의 절반입니다.
여섯 개와 열두 개의 절반이 같지요.
오십 보 백 보입니다.
Six of one, half a dozen of the other.
어떤 사람은 여섯 개, 다른 사람은 한 다스의 절반이야.
여섯 개와 열두 개의 절반은 같은 거야.
오십 보 백 보야.
A drop in the ocean.
바닷물 속의 한 방울의 물입니다. 구일모.
아홉 마리 소 가운데 뽑은 털 한 가닥.
A drop in the ocean.
엄청난 바닷물 속에 있는 한 방울의 물이야. 구일모.
아홉 마리 소 가운데 뽑은 털 한 가닥.
A drop in the ocean.
바닷물 속의 한 방울의 물입니다. 구일모.
아홉 마리 소 가운데 뽑은 털 한 가닥.
A drop in the ocean.
엄청난 바닷물 속에 있는 한 방울의 물이야. 구일모.
아홉 마리 소 가운데 뽑은 털 한 가닥.
A rolling stone gathers no moss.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습니다.
부지런한 물레방아는 얼음이 얼 시간도 없습니다.
A rolling stone gathers no moss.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아.
부지런한 물레방아는 얼음이 얼 시간도 없다고.
A rolling stone gathers no moss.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습니다.
부지런한 물레방아는 얼음이 얼 시간도 없습니다.
A rolling stone gathers no moss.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아.
부지런한 물레방아는 얼음이 얼 시간도 없다고.
April showers bring my flowers.
사월의 소나기가 저에게 꽃을 가져다 줍니다.
누구든지 고생 끝에 낙이 옵니다.
April showers bring my flowers.
사월의 소나기가 나에게 꽃을 가져다 주더라.
누구든지 고생 끝에 기쁜 일들이 생겨.
April showers bring my flowers.
사월의 소나기가 저에게 꽃을 가져다 줍니다.
누구든지 고생 끝에 낙이 옵니다.
April showers bring my flowers.
사월의 소나기가 나에게 꽃을 가져다 주더라.
누구든지 고생 끝에 기쁜 일들이 생겨.
A watched pot never boils.
냄비는 지켜보면 끓지 않습니다.
기다리는 버스는 오지를 않습니다.
A watched pot never boils.
냄비는 지켜보면 그땐 끓지 않아.
기다리는 버스는 오지를 않아.
A watched pot never boils.
냄비는 지켜보면 끓지 않습니다.
기다리는 버스는 오지를 않습니다.
A watched pot never boils.
냄비는 지켜보면 그땐 끓지 않아.
기다리는 버스는 오지를 않아.
Cut your coat according to your cloth.
당신이 가진 옷감에 맞춰 코트를 자르십시오.
분수에 맞게 사십시오.
Cut your coat according to your cloth.
너가 가진 옷감에 맞춰서 코트를 잘라봐.
분수에 맞게 돈을 써야 해.
Cut your coat according to your cloth.
당신이 가진 옷감에 맞춰 코트를 자르십시오.
분수에 맞게 사십시오.
Cut your coat according to your cloth.
너가 가진 옷감에 맞춰서 코트를 잘라봐.
분수에 맞게 돈을 써야 해.
It's a breeze.
산들바람이 붑니다.
아주 쉽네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It's a breeze.
산들바람이 불어온다.
아주 쉬워.
식은 죽 먹기야.
It's a breeze.
산들바람이 붑니다.
아주 쉽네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It's a breeze.
산들바람이 불어온다.
아주 쉬워.
식은 죽 먹기야.
The walls have ears.
벽이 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항상 말조심해야죠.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죠.
The walls have ears.
벽에도 귀가 있어.
항상 말 조심해야 한다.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들어.
The walls have ears.
벽이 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항상 말조심해야죠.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죠.
The walls have ears.
벽에도 귀가 있어.
항상 말 조심해야 한다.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들어.
Time heals old wounds.
시간이 오래된 상처를 치료합니다.
시간이 약이지요.
Time heals old wounds.
시간이 오래된 상처를 치료해줘.
시간이 약이야.
Time heals old wounds.
시간이 오래된 상처를 치료합니다.
시간이 약이지요.
Time heals old wounds.
시간이 오래된 상처를 치료해줘.
시간이 약이야.
He catches the wind with a net.
그 남자는 그물로 바람을 잡으려고 합니다.
하지도 못할 일을 하려고 합니다.
뜬구름을 잡으려고 하네요.
He catches the wind with a net.
그 남자는 그물로 바람을 잡으려고 하고 있어.
하지도 못할 일을 하려고 한다.
뜬구름을 잡으려고 하나보다.
He catches the wind with a net.
그 남자는 그물로 바람을 잡으려고 합니다.
하지도 못할 일을 하려고 합니다.
뜬구름을 잡으려고 하네요.
He catches the wind with a net.
그 남자는 그물로 바람을 잡으려고 하고 있어.
하지도 못할 일을 하려고 한다.
뜬구름을 잡으려고 하나보다.
One ill word asks another.
기분 나쁜 말들은 또 다른 기분 나쁜 말을 불러옵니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지요.
One ill word asks another.
기분 나쁜 말을 하면 상대방도 기분 나쁜 대답을 해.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고운 거야.
One ill word asks another.
기분 나쁜 말들은 또 다른 기분 나쁜 말을 불러옵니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지요.
One ill word asks another.
기분 나쁜 말을 하면 상대방도 기분 나쁜 대답을 해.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고운 거야.
Six of one, half a dozen of the other.
어떤 사람은 여섯 개이고 다른 사람은 한 다스의 절반입니다.
여섯 개와 열두 개의 절반이 같지요.
오십 보 백 보입니다.
Six of one, half a dozen of the other.
어떤 사람은 여섯 개, 다른 사람은 한 다스의 절반이야.
여섯 개와 열두 개의 절반은 같은 거야.
오십 보 백 보야.
Six of one, half a dozen of the other.
어떤 사람은 여섯 개이고 다른 사람은 한 다스의 절반입니다.
여섯 개와 열두 개의 절반이 같지요.
오십 보 백 보입니다.
Six of one, half a dozen of the other.
어떤 사람은 여섯 개, 다른 사람은 한 다스의 절반이야.
여섯 개와 열두 개의 절반은 같은 거야.
오십 보 백 보야.
오늘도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또 만나요.
행복을 키워봅시다.